안녕하세요. 폴란드 군사세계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마산항에서 출발한 차량 운반선 모닝 프라이드호에는 한국에서 개발한 삼 점 오 세대 전차인 케이투가 실려 지난달 삼월 십칠일에 페루 칼라오 항구에 도착하였습니다. 페루 리마 육군본부에서 개최된 제십 회 국제 국방기술 전시회에 참여한 현대로템은 이번 전시회에 케이투와 차륜형 장갑차 그리고 다목적 무인차인 셰르파 등을 선보였습니다. 이들 지상무기들은 페루형으로 사막색으로 도색되어 처음으로 공개되었습니다. 페루에서 공개된 케이투 전차 영상 보겠습니다.
페루의 케이투는 삼월 십칠일에 도착했으며 한 대는 전시용으로 남겨졌고 나머지 두 대는 이미 타크나 아레키파 사막의 시에라 셀바 해안에서 테스트를 거쳤으며 페루군 병사들은 경악했습니다. 영상은 페루 군대 전차 테스트에 관한 것이며 나중에 페루 국방장관이 구매에 서명할 때 페루에서 케이투를 다시 한번 보게 될 것입니다.
한국에서 케이투를 우리에게 팔고 싶어 하는 것은 아주 좋은 선택이므로 우리는 그 제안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전차는 매우 훌륭하며 전차를 삼십 대 정도 조금씩 늘리면 페루군이 원하는 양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스페셜한 전차를 구매하는 것은 페루에게 아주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하여 계약을 성사시켜야 됩니다. 우리는 그러기를 바랍니다.
현대로템이 대규모 지상무기를 이끌고 페루 전시회에 참여하는 것은 페루의 신형 엠비티 획득 프로그램에 케이투를 전진 배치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되며 지난해 케이팔공팔 백호 차륜형 장갑차를 페루에 수출해 남미 첫 수출 성과를 이룬 데 이어 지상무기 시장을 집중적으로 공략하겠다는 의도입니다. 페루 육군은 병력이 약 십만 명이며 전차 팔십여 대와 장갑차 팔백구십여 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노후화된 구소련 시대의 티 오십오 전차를 주력으로 운용하고 있어 전차 전력 현대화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페루 국방부는 시장 가격 기준 설정을 위해 지난해 십일월 말 기술운영연구위원회를 구성하며 전력 현대화 사업의 초기 단계에 돌입하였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영유권 분쟁으로 에콰도르와 전쟁을 벌였고 국경이 맞닿아 있는 칠레와도 사이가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국방력에 많은 공을 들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에서는 전력 현대화 사업을 위해 전차 초도 물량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이며 총 이백여 대의 전차를 도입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페루는 아직 공식적인 입찰 공고는 내지 않았지만 유리한 선점 고지를 차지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지난해 십일월 페루 리마에서 육군 조병창과 케이투 전차 등 지상무기 공급에 대한 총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약은 페루 육군 조병창의 획득 절차상 향후 진행될 실행계약 체결 이전에 진행하는 계약이며 지상무기 공급 사업의 총물량과 규모 등이 협약을 통해 결정됩니다. 이후 실행계약에는 각각의 납기와 상세사양 그리고 교육훈련 유지보수 조건 등의 세부 사항이 명기됩니다. 최근 십 년간 한국의 페루 방산 수출액은 오억 오천만 달러 한화 칠천팔백이십억 원이며 남미 방산 수출액의 칠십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등 우리의 주요 방산협력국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페루는 이천십이 년부터 한국제 케이티원 고등훈련기와 케이에이원 무장 공격기를 도입한 유일한 군용기 운용국이고 양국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연안 경비정과 다목적함 공동생산도 진행 중입니다. 지난해엔 호위함과 해경 경비함 그리고 상륙함 등 함정 네 척을 이천이십구 년까지 현지 건조 방식으로 공동 생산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또 페루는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구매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경공격기인 에프에이 오십을 개발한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수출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주요국을 공략 중입니다. 한국이 재래식 무기를 현대화하는 데 강점을 보이고 있지만 항공기 분야는 아직 갈 길이 멀어 공급망을 확보하는 게 주요 과제가 될 것입니다. 지난해 국내 방산업계 매출이 섬유패션 산업을 처음 넘어섰으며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철강산업을 추월해 국내 제조업 빅파이브 반열에 올랐습니다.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국산화율을 바탕으로 탄탄한 공급망을 구축한 덕에 국내 중소기업까지 낙수 효과가 확산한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재래식 무기 수출이 급증한 게 한국 방산의 호실적을 이끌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으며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동유럽과 중동을 중심으로 케이투와 케이나인 주문이 급증했습니다. 케이투 제조사인 현대로템과 케이나인 제조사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매출이 급증했으며 두 회사에 납품하는 중소기업 매출도 일 년 만에 두 배로 뛰었습니다. 한국 방산의 주요 수출 지역은 동유럽과 중동이어서 미국의 관세 폭탄에서 자유로워 당분간 관련 기업의 매출이 계속 늘 것입니다. 재래식 무기의 귀환이 예고된 것은 지난해 이월이었으며 이유 회원국 정상들이 일제히 무기 감축 조약 중단에 서명하면서 재래식 무기 구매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재래식 무기 부족이 이유 현안으로 떠오르면서 유럽의 무기 재고를 절반 이하로 떨어뜨린 씨에프이의 효력이 끝나자 한국 방위산업은 날개를 달았습니다. 군사 장비 소식을 다루는 칠레티비는 페루에 도착한 케이투 전차 소식을 삼 회에 걸쳐 특집 방송으로 진행하였습니다.
Hola muchachos, espero que se encuentren muy muy bien. Mire, llegó a Perú un carro de combate, el K dos Black Panzer, para SITDEF veinte veinticinco, que de, puso a disposición Corea, como se dice vulgarmente, toda la carne a la parrilla. El carro que están viendo ustedes en la pantalla, este poderoso carro de combate que parte de los ocho coma cinco millones de dólares por aparato.
Ya trajo los K ochocientos ocho también dentro de Perú para que se prueben. Y ahora trae este carro. Entonces lo que estamos viendo aquí son dos elementos muy muy importantes. El primero de ellos, que Perú avanza a paso avanzado de cierta forma con este acuerdo de comprar cazas, especialmente en ese concepto, donde Hyundai Rotem, Corea del Sur, va a exhibir el carro de combate K dos Black Panzer. A ver si podemos arrancarnos, medio difícil lo veo, pero bueno, está bueno ir para Perú estos días. Sin duda, una fuerte apuesta que hace Hyundai Rotem para perfilar como una de las operaciones de cara al programa de adquisición de tanques de batalla para el Perú. Si uno lo mira, en el concepto serían uno de los carros más modernos que tendría respecto en América Latina y sería superior incluso al Leopard dos A cuatro, incluso actualizado, cuatro metros de su, eh, sumergido, lo que lo hace, de cierta forma, un tanque muy, muy interesante. Poquito, cien tanques. Incluso hay un segundo pedido, pero la verdad las cosas, chiquillos, nada que decir. Así que por interno alguien del Perú.
한국의 전차 개발은 지정학적 필요성과 기술 발전에 따라 꾸준히 진화해왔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부터 엠 사십팔 패튼 전차의 개량에서 시작되었으며 천구백팔십 년대 케이 원 전차의 도입을 통해 본격적인 기갑 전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기갑 증강과 중국과 러시아의 군사력에 대응하기 위해서 한국은 독자적인 전차 개발을 추진했습니다. 케이투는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 대표적인 특징이 화력과 방어력 그리고 기동력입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는 강력한 관통력과 높은 명중률을 갖추고 있습니다. 적의 대전차 로켓을 방어하기 위해서 복합장갑과 반응장갑을 갖추고 천오백 마력 디젤 엔진과 유기압 서스펜션은 험지에서도 우수한 기동성을 보여줍니다. 현재 케이투는 세계적인 수준의 삼 점 오 세대 전차로 자리 잡았으며 차세대 케이쓰리는 사 세대 전장을 대비한 혁신적인 기술을 목표로 개발 중입니다.